제3장 실행편 제3절 실천강목. 법신불의 최상용은 6대4만 삼밀로서 모든 사실 설법이요 활동하는 경전이라. 생멸 없는 그 진리는 인과로서 나타나니 사지사력 활동으로 생활 중에 각할지라. 이른 복지 전수이니 삼밀행과 희사로서 복덕지혜 구족하게 부지런히 닦을지요. 이는 사리 필구이니 내가 당한 모든 일에 그 이치를 연구하고 판단하여 볼 것이요. 사문생활 취사이니 공사생활 모든 일에 선악시비 선후본말 취사하여 행할지요. 사는 결과 내증이니 자기 행한 모든 일에 공사손이 그 인과를 중득하여 볼 것이라. 이와 같이 실행하면 모든 서원 만족하여 복지구족하게 되며 현세정화 되느니라.